일박 이일 동안 짧은 시간이었는데 많은 변화가 있었죠. 비가 세차게 내리고 또 오늘은 지금 햇빛이 또 나오고 있네요. 예. 그런 가운데 여러 가지 이제 변화가 있었는데도 이렇게 끝까지 마음을 모아서 같이 이렇게 집중 수련에 같이 이렇게 회향하게 돼서 어, 감사드립니다. 예. 일단은 저 개인적으로는 그 부처님의 팔, 팔 정도의 정업이라는 게 있어요. 바른 업을 가져라. 예. 제가 이제 그래서 이 업이 중요한 게 제가 스, 스님이지 않습니까? 스님이 하는 일이 수행하고 그 다음에 그 같이 이렇게 인연 있는 분들과 같이 공부하는 그런 인연인데, 여러분 덕택에 저도 아, 일박 이일 동안 나름대로 준비하면서 그리고 아, 일박 이일 동안 수행하면서 저의 마음을 더 한번, 더 한번 간절하게 한번 다가가보고 그렇게 알아차림을 더 한 번 더 챙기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집중 수련에 준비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 절에는, 그 씀에는 이 가풍이 있습니다. 집가차, 이제 그 풍속 풍자, 그 가풍이 있는데, 예, 저희 공심선원에서 어, 가르치는 가풍은, 예, 그 조사선, 그 선의 황금시대를 말하는 당나라, 송나라, 그 조사선, 달마스님, 혜가스님, 뭐 승찬 도신, 혜능스님 이렇게 쭉 내려오신 이 스님들의 조사선을 현대화한 대행 큰 스님의 관법. 네, 그 조사선은 관심법이라고 합니다. 그걸 줄여서 관법이라고 하는데 그 핵심은 에, 자기 내면에 참 주인공, 불성이 있다는 것을 믿고 거기에서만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모든 것을 거기에 맡겨놓는 그런 수행입니다. 그래서 이번 집중수련 때도 하나는 그 주인공 불성이 있는 것을 주인공, 너만이 너가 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어. 이거를 힘차게 힘차게 한번 찾아나가라 했고, 또 하나는 그게 자연적으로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 순간에 행주자와 어묵동정에 깨어 있어야 된다. 알아차려야 된다. 그리고 주인공과 자문자답해야 된다. 아, 이거를 제가 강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공양을 하든 예불을 하든 염불을 하든 좌선을 하든 그게 하나로 그 마음을 지그시 이제 바라볼 수 있어야 그 힘이 붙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체험이 나오고, 아, 그래서 이 주인공 진짜 한번 발견해보고 싶다. 네, 그런 의정이 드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회향을 했습니다. 회향을 했는데 이 중에는 진짜 주인공을 진짜 찾으려 노력을 하다가 일박 이일이 금방 가버리지 않습니까? 그럼 이거를, 이 분위기를 그대로 그대로 여러분 일상생활에 그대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이 집중수행의 의미가 아주 아주 이제 감소를 해버려요. 이제 그러니까 그거를 진짜 그 주인공 너만이 너가 있다는 것을 계속 뭐 차 타고 가면서 집에서 뭐 생활하면서 걸으면서 그거를 에, 그 화두에서 말하는 걸 타파라고 하죠. 그 주인공에서 그 증명을 꼭 하시라 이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표현을 어떻게 하냐면은 너무 답답해서 이 문을 안에서 걸어 잠그니까 너무 답답해가지고 이 문을 열어야 되는데 그 문을 통째로 들다면은 저기 이 옆에 경쇠라고 합니까? 그 경쇠가 그냥 통째로 들려지길 정도로 그 정도로 간절하게 이렇게 두드리고 이렇게 쳐야 된다 이거죠. 네. 그러면 분명히 여러분들이 한 만큼 믿는 만큼 그렇게 된다는 거는 저는 확실히 저 나름도 체험을 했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확신이 되니까 꼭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이 어떤 일이 있어도 탁탁 거기에 문제가 있으면 아하, 그 자리에서 하는구나 탁탁 놓고 그렇게 해결을 나갈 수 있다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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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존에 이제 체험한 분도 계시고 앞으로 하고 가 계시는 분도 있으니까 꼭 그렇게 하시고, 또 하나는 알아차림, 알아차림, 깨어있음, 깨어있음. 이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모든 수행의 기본이 알아차림. 그 뭐 남방에서는 싸띠, 예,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얼마 전에 제가 그 진짜 그 서울대학교 졸업하고 아주 똑똑한 스님이, 어, 자기는 오로지 자기 내면에, 내면을 닦는 그 수행에 집중하겠다. 나보고 스님은 나 대신 같이 열심히 포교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laughs> 하면서 했는데, 그분이 아주 이렇게 세밀하게 세밀하게 그냥 이 일상생활에도 항상 깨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말이 대화를 하면서 착착 내가 이렇게 그 스님의 이제 감흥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또 나, 저도 저 나름대로 애쓰니까 대화가 착착 이제 맞아떨어지는데, 그러니까 이, 이 알아차림에는 중도, 연기, 공 이것이 한꺼번에 이제 맞물려 돌아가는 그 이치를 알아차리게 되는 이치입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에서 이제 그 모든 것을 불성의 그 주인공 자리에서 한다고 그렇게 하는데, 이 주인공이라는 것은 말하기 쉽게, 대화하기 쉽게 의인화한 겁니다. 주인공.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깨어있다 보면은 문득 탐진치가 올라옵니다. 그러면은 그때 주인공 딱 알아차리면은 그 망념하던 자리에서 본래 자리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본래 자리. 우리는 본래는 청정했던 번뇌망령이 없는 그 자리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알아차림을 하게 될 때 이 본래 자리로 돌아간다는 것. 이거는 진짜 진짜 여러분들이 그 믿는 만큼 그 본래 자리에 들어가는 그 에너지가 있단 말입니다. 예. 예. 그렇게 하면서 아, 진짜 진짜 그렇게 그 알아차림을 해나가고, 그 다음에 또 여기는 나름대로 이렇게 체험, 그 주인공을 증명한 체험이 있는 분들이 있으니까, 아, 그분들을 위해서도 한 말씀 드리겠는데, 그 체험한 분들은 진짜 이제 이 모든 게 이제 둘 아닌 그 도리를 이렇게 진짜 가슴으로 와 닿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진짜 이, 이타행을 진짜 마음으로 하나하나 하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체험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전보다는 더 마음에 더 와 닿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진실적으로, 야, 이 세상이, 그러니까 일심, 이 세상이 한마음이구나. 이거를 증-, 증명한다는 게 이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이 세상이 진짜 하나로구나. 내와 이 모든 이 사물들, 내와 우주가 진짜 하나라는 것을 진짜 아는 것. 그런데 그게 이게 차이가 있습니다. 차이가. 이제 약하게, 미하게 깨달은 분들은 그게 미하게 느껴지고, 왕창 깨달은 사람들은 왕창 그게 마음으로 느껴지는 것. 그렇게 하면서 진짜 이타행을 진짜 마음으로 둘 아닌 걸, 예, 대행전 선생님은 둘 아닌 도리라고 해요. 둘 아닌 도리. 이렇게 하면서 진짜 자기 내면의 자생중생들과 둘이 아니니까 내면의 자생중생들을 그렇게 하나하나 조복하고 다스려 나가는 거고, 두 번째는 가족, 사회, 그 다음 이 국가, 이런 큰 일, 이런 것들을 그냥 주저하지 마시고 그대로 될까 안 될까 그, 그 붙지 마시고 그대로 그냥 믿고 그렇게 마음 내라는 거죠. 그게 보살행이자 육바라밀이에요. 네. 그게 에, 하하중생. 우리 대승불교에서 상구보리 하하중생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이 내만 깨닫는다고 이 여러분들은 전체가 해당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상구보리 깨달음에만 그렇게 집착하지 말고 하하중생도 얼마든지 하면서 하라 이거죠. 내 몸 안에 있는 중생들을 제도하는 게 하하중생이고, 가족들 그렇게 자비심을 내고 그렇게 이타행을 하는 이게 화하중생입니다. 이게 상구보리 하하중생이 같이 이렇게 맞물려 돌아가야 제대로 된 수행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꼭 그렇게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핵심은 거기에 있습니다. 진짜 자기의 일상생활에서 공부한 모든 것이 이 마음에서 하는 것이다. 빨래하고 밥하고 걸어다니고 밥 먹고 누구 티비 보고 모든 것들이 그 불성에서 하는 것이다. 예. 그리고 망념이 일어나면 주인공, 그래서 본래 자리로 탁 돌아가고, 예. 그러면서 자기의 쌓이고 쌓인 그런 무명업장들을 녹이고, 그러면서 체험이 되면은 주인공 감사해. 안 되면은 여러분 생산할 때 재고들은 다 새로 넣으면은 다음에 올 때 제대로 생산이 되듯이 그 안 되는 것도 그 자리에 놓으라 이거지. 전체 자리에다가. 그 재고자리 처리하는데. 그러면 다음에 또 온다. 네. 그러면서 이제 주인공 그 불성을 진짜 한번 찾으려고 노력을 한다. 저는 핵심이 거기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어, 이제 집에 돌아가셔서 꼭 그렇게 하시면서 이게 해보면 어때요? 이제 여기서는 아, 이제 될 것 같지만 집에 가면은 하루 이틀 지나가다 보면은 점점 점점 잊혀져 가죠. 예. 그러기 때문에 에, 법, 이제 법문, 법문은 이제 하여튼 공심선원에서는 대행 스님의 그런 가풍을 공부하기 때문에 그 법문을 자주 들으면서 그거를 자기 것으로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은 그 법문을 한번 들으면 저는 저도 이제 그 대행 스님의 법문을 자주 듣습니다. 들으면서 자꾸 자꾸 그 생활화, 그 법문을 듣고 내가 생활에 적용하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나가시고요. 또 한 가지는 영상법회. 영상법회 아주 제가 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그 한마음선원에서 대행스님의 법문을 짤막짤막하게 한 십 분 플러스 마이너스로 이렇게 올려놨으니까 앞으로는 그거 한번 듣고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토론하고 담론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도반들이 이렇게 체험한 것도 얘기를 하고, 어, 이게 그게 법부시거든요. 자기가 이러이러한 체험을 꼭 성공한 것뿐만 아니라 실패한 것도 올려도 돼. 아, 이러니까 실패를 했다. 다음부터는 진짜 주인공을 바싹 알아차림하면서 주인공이 되놔야겠다. 이런 것도 법부시라 이거죠. 예. 그러면서 자꾸 이렇게, 어, 이 담선하는 가운데 이 자기도 알아지게 되고 이 도반분들도 알아지게 된다는 거. 이제 그런 과정을 겸하면서 또 뭐 일요법회 같은 데 와서 그렇게, 어, 그 요즘 수심결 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통해서 같이 공부하고 이제 그렇게 나가면서 꾸준히 일상생활에서 그렇게 수행하는 그런, 어, 수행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어, 여러분들, 어, 그 집중 수련 마음을 내어가지고 이거 다 같이, 예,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잘 회향하게 돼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정진하셔서 여러분들이 꼭 서원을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뭐,
주지스님, 그 이제 칠석이 얼마 내일 모레인데요.
네.
칠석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고 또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참석도 못 하는데 이렇게 참석 못할 때 어떻게 마음을 내고 또 이렇게 참여하는지도 좀 설명 좀.
네. 그 칠석은 음, 그 항상 그 이제 견유와 증녀가 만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어, 그거는 이제 그 큰 스님께서는 표현을 어떻게 하냐면은, 에, 자와 부가 만나는 것, 어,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게 이제 자와 부와 상봉이 된다는 것. 그리고 이 칠석은, 에, 산 사람들, 내가 불이 밝혀져야, 내가 불이 밝혀져야, 어, 이 돌아가신, 에, 조상님들, 영가분들이 마음을 밝힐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자신이 불이 밝혀져야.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내가 칠석은 그래서 항상 매일매일이 칠석이다. 지금 순간순간이 칠석이다. 왜냐하면 내가 지금 내가 이 살아있는 몸뚱이, 이 몸뚱이를 통해서 하나하나 마음이 발전하고 밝아질 때 조상들이 밝아진다는 거야. 예. 그런 마음으로, 어, 칠석을, 어, 지내주시고, 그렇게 하면서, 어, 뭐 백중 때는 백중도 뭐 매일매일 백중이라고 볼 수 있죠. 왜냐하면 자기 마음을 밝히면서 더불어 영가인들을 그렇게, 예, 마음을 밝혀드리는 것이니까, 예, 그런 마음으로 열심히 해주시면은, 예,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굳이 이제 그 참석을 못 하시면은 그렇게 뭐 선원에 연락을 해서 뭐 접수라든가 그런 거는 도와드릴 테니까 그렇게 연락해 주시면은 그렇게 같이, 예, 접수를 받고 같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